예, 계속해서 모세의 두 번째 설교 가운데 네 번째 단락인 일반 사회생활 관련 규례에 관해 읽고 있는데, 아, 오늘 우리가 읽은 이십육 장은 네 번째 단락의 종결 부분인 동시에 모세의 두 번째 설교 전체를 끝맺는 말이 아, 나오기도 합니다. 다시 말해서 모세의 두 번째 설교는 서론, 본론, 결론 가운데 본론이 가장 긴 부분입니다. 아, 그래서 모세가 일반적으로 신명기에서 세 편의 고별 설교를 했다고 여겨지는데 서론이 한 편, 본론이 한 편, 그리고 결론이 한 편입니다. 근데 본론 부분이 가장 긴데 이십육 장은 아, 그에 대한 마지막 본론 부분의 결론 부분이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로써 모세의 고별 설교 본론 부분이 끝이 납니다. 아, 그런데 이 신명기 이십육 장은 아, 크게 세 문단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십일 절까지는 가나안 땅에서의 첫 소산의 봉헌 의무와 첫 소산 봉헌 시 드릴 신앙 고백 규정에 대해서 기록하고요. 십이 절에서 십오 절은 매 삼 년마다 제이 십일조를 전용하여 쓰여질 구제 십일조의 규제 준수를 명령하고 있고, 마지막으로 십육 절에서 십구 절은 모세의 고별설교 제이 부 즉 본론 부분을 끝맺는 말이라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이 가운데서 본론의 마지막 종결 부분 십육 절에서 십구 절에 대해서 잠시 살펴보겠습니다. 모세의 고별설교 본론의 결론입니다. 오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규례와 법도를 행하라고 네게 명령하시나니 그런즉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지켜 행하라. 네가 오늘 여호와를 네 하나님으로 인정하고 또 그 도를 행하고 그의 규례와 명령과 법도를 지키며 그의 소리를 들으리라 확언하였고 여호와께서도 네게 말씀하신 대로 오늘 너를 그의 보배로운 백성이 되게 하시고 그의 모든 명령을 지키라 확언하셨느니라. 그런즉 여호와께서 너를 그 지으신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사 찬송과 명예와 영광을 삼으시고 그가 말씀하신 대로 너를 네 하나님 여호와의 성미 되게 하시리라. 자, 여기서 모세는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과 맺은 언약을 다시 한번 상기시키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언약을 지킬 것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가나안 땅을 네 후손에게 주실 것이라고 언약한 것 분명한 사실이죠. 하지만 그 언약을 온전히 누릴 수 있기 위해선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께서 제정해 주신 그 계명을 신실하게 지킬 때만 가능한 겁니다. 그 계명을 지키지 않으면 이건 계약 파기죠.
그래서 모세는 십구 절에서 십칠 절에서 네가 오늘 여호와를 네 하나님으로 인정하고 또 그 도를 행하고 그의 규례와 명령과 법도를 지키라고 말하면서 십육 절에서처럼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지켜 행하라고 촉구했던 것입니다. 여기서 마음을 다하라 라는 말은 히브리어로 너의 모든 중심을 다하여 라는 의미예요. 또 뜻을 다하여 라는 말은 너의 온 영혼을 다하여 라는 의미입니다. 직역하면 그래요. 즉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지켜 행하라 라는 말은 너의 모든 중심을 다하고 너의 온 영혼을 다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그 말씀대로 살라라는 의미입니다. 이 말씀을 예수님께서도 인용해서 말씀하셨어요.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여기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영과 진리로 예배하라 라는 말이 바로 오늘 본문, 즉 모세의 고별설교의 마지막 결론 부분, 두 번째 본론 부분에서 결론 부분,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라 라는 말과 같은 말이에요. 즉 모세가 오늘 하고 있는, 말하고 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하나님의 계명을 지켜 행하라 라는 이 말과 영과 진리로 하나님을 예배하라 라는 이 말은 같은 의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 시대 때부터 예수님 시대에 이르기까지, 그리고 지금에 이르기까지 마, 모든 중심을 다하고 온 영혼을 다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을 찾으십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바로 영과 진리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정의하시는 겁니다. 따라서 하나님은 오늘에 이르기까지 이렇게 영과 진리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사람, 즉 모든 중심을 다하고 온 영혼을 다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 즉 영과 진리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 곧 모든 중심을 다하고 온 영혼을 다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 이것이 똑같은 의미라면 그러한 사람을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찾으셔서 그런 예배자를 지금도 원하신다는 거예요. 지금도 찾으신다는 거예요. 모세는 이런 예배자의 기준을 모든 중심을 다하고 온 영혼을 다해서 하나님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라고 정의했고, 예수님은 이것을 영과 진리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똑같은 말입니다.
테레사 수녀가 남긴 말 중에 우리는 성공을 위해 부름받은 것이 아니라 신실을 위해 부름받았습니다 라는 말이 있어요. 저는 이 말을 보면서, 책을 통해서 읽으면서 참 많은 것을 생각하게 했어요. 우리는 성공을 위해 부름받은 게 아니라 이 세상에서 살아갈 때 하나님 앞에서 신실을 위해서 부름받았습니다. 즉 성공적인 삶이 아니라 신실한 삶. 이걸 하나님께서 원하신다는 거죠. 우리는 참된 예배자가 되기 위해서 부름받았지 성공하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 하나님께 부름받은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는 성공에 집착하는 경향이 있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판단하시는 것은 성공이 아니라 신실이에요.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여전히 영과 진리로 참되게 하나님을 예배하는 사람, 내 모든 중심을 다하고 온 영혼을 다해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그 말씀대로 살기 위해서 순종하고 그리고 그 말씀 앞에서 엎드러질 수 있는 그러한 참된 예배자들을 찾으십니다. 저도 한때는 성공하는 목회자의 꿈을 꾸었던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큰 교회를 이루고 그곳에서 담임하는 것이 꿈이었던 적이 있어요. 성공하는 목회. 그렇죠? 소위 말하는 성공한 목사입니다. 하지만 성공과 신실은 달라요. 사람들로부터 성공했다는 평판을 들을 수는 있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목회자를 판단하시는 것은 성공이 아니라 신실입니다. 성공은 했어도 하나님께 신실하지 못하다라는 말을 들을 수는 있는 거예요. 그렇다면 그 영혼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은 오늘도 세상에서 치열한 삶을 살아갈 겁니다. 그렇다면 무엇을 위해서 여러분은 그렇게 치열하게 살아가십니까? 단순하게 돈을 벌기 위해서요? 더 많은 소득을 얻고 더 많은 것을 이 땅에 쌓아두고 더 많은 것을 누리기 위해서요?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치열하게 살아가십니까?
그렇다면 여러분, 세상에서 성공을 위해 살아가는 거예요. 성공을 목적으로 살아가고 있는 겁니다. 물론 세상에서의 성공이 나쁘다는 말이 전혀 아니에요. 교회를 대교회로 성장시키는 것, 이것도 나쁜 거 아닙니다. 좋은 거예요. 신실한데 성공하면 더 좋은 거죠. 성공적이면. 나쁘다는 게 의미가 전혀 아닙니다. 대교회도 대교회로서의 사명이 있어요. 작은 교회로서 감당하지 못할 사명이 분명 대교회에 있습니다. 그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에요. 하지만 그게 본질은 아니에요. 본질은 성공이 아니라 신실입니다. 본질은 성공하는 게 아니라 내가 참된 예배자가 되는 것, 이게 본질이에요. 이게 핵심입니다. 나를 향한 하나님의 평가는 내가 얼마나 많은 부를 이루고 얼마나 많은 업적을 남기고 얼마나 많은 공로를 했느냐, 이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신실하게 살아왔느냐, 이거예요. 내가 얼마나 하나님 앞에서 참된 예배자가 되어 살아가고 있는가, 이것을 하나님께서는 바라보고 계시다는 거예요. 즉 하나님은 철저하게 예배자의 관점에서 우리를 바라보시고 평가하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잊어선 안 됩니다. 그러므로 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과연 내가 오늘 하루 참된 예배자로 살아가고 있는지 오늘 아침 살펴야 합니다. 그래서 내가 하나님 앞에서 참된 예배자가 되며 내 모든 중심을 다하고 온 영혼을 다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있는지, 그리고 그 뜻대로 살아가고 있는지, 그 뜻대로 살아가고 있는 사람이 바로 진정한 예배자예요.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 적이 있죠. 내가 세상에 다시 올 때 믿음을 보겠느냐? 진짜 믿음을 보겠느냐? 내가 세상에 다시 올 때 참 믿음을 가진 사람을 보겠느냐? 그건 기도에 관계된 거기도 합니다. 진실로 내가 세상에 다시 올 때 그렇게 부르짖어 기도하는 그런 사람을 내가 발견할 수 있겠느냐? 진실로 내가 세상에 다시 올 때 하나님의 말씀을 온 마음 다해서 온 영혼을 다해서 신실하게 지켜나가고 있는 그 사람을 내가 발견할 수가 있겠느냐? 이것이 예수님의 말씀이에요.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참된 예배자의 모습으로 내가 하루하루 살아가게 된다면 걱정할 게 뭐가 있어요? 여러분, 세상에서의 어떤 가치, 이 세상에 정해진 어떤 기준, 그런 거에 대해서 여러분 너무 염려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기준, 그리고 하나님께서 평가하시는 것, 그것만 내가 충족하게 된다면 나머지는 하나님께서 내가 구하지 않더라도 다 허락하시고 내가 구하지 않은 것까지 풍성하게 채워주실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솔로몬이 맨 처음에 하나님의 뜻에 맞았을 때 솔로몬이 부귀영화 구했습니까? 솔로몬이 지혜 구했습니까? 아니잖아요. 하나님 앞에서 온전한 예배자가 되는 것을 구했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해주시고 듣는 마음을 주십시오. 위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시고 아래로는 백성들의 신음소리, 백성들의 음성을 듣게 해주십시오. 이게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게 했어요. 그러니까 구하지 않은 지혜와 부귀와 영화까지 다 주셨잖아요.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기도는 하나님, 내가 하나님 앞에서 온전한 예배자가 되게 해주십시오. 내가 하나님 앞에서 신실하게 살아가게 해주십시오. 내가 하나님 앞에서 정의롭게 살아가게 해주시고, 내가 하나님 마음에 합당하게 살아가게 하시고, 하나님 보시기에 참된 예배자가 되게 해주십시오. 이 기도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데 우린 그런 기도하지 않고, 하나님, 내가 어떻게 세상에서 성공할까요? 하나님, 내가 어떻게 세상에서 잘 될까요? 이런 걸 구한다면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으시기야 들으시는데 본질적인 기도가 아니신 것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아마 마음에 좀 답답함이 있으실 것 같아요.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온전한 삶을 살아가게 되면요, 나머지 걱정할 게 없어요. 오늘 본문에서도요, 하나님의 계명을 이렇듯 순전하게 지키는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세 가지 약속을 주시잖아요. 그것은요, 첫째로 너를 하나님의 보배로운 백성이 되게, 되게 하시겠다. 보배로운 백성이 되게 하겠다. 보배롭다는 게 뭡니까? 온갖 보화로서 너를 치장해 주신다는 거잖아요. 너를 보배로운 백성이 되게 하겠다. 영적으로도 마음으로도 육신으로도 모든 것으로 보배롭게 하겠다라는 거잖아요. 둘째로 모든 민족에 뛰어나게 하사 찬송과 명예와 영광을 삼으시겠다라는 거죠. 뛰어나게 해주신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찬송과 명예의 영광을 주겠다는 거잖아요. 셋째로 하나님의 성민이 되게 하시겠다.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하시겠다라는 이 축복이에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참된 예배자가 되기 위해서 몸부림치며, 여러분 새벽에 그래서 나온 거 아니에요?
여러분, 새벽기도 여러분 성공하려고 나온 거 아니시잖아요. 신실하려고 나오신 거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을 신실하게 살아가셔야 돼요. 세상 한복판에 나가서 신실을 지키기 위해서 살아, 참된 예배자가 되기 위한 삶을 살아가셔야지. 새벽 기도는 나왔는데, 새벽 기도는 드리는데, 방송으로 듣고 있는데 세상에서는 성공을 위해서 살아가면 안 되는 거예요. 이건 목적이 잘못된 거예요. 신실을 위해서 살아가시, 내가 참된 예배자가 되는 삶을 위해서 살아가시면 나머지 구하지 않아도 보배롭게 하시고요, 뛰어나게 하시고 찬송과 명예와 영광으로 삼으시고요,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하셔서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지켜주심과 안위하심과 함께하심의 은총을 누리게 해 주시겠다는 겁니다. 그러면 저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모세 최종 본론 신명기 고별설교, 가장 긴 고별설교 핵심이잖아요. 본론이잖아요. 여기에 결론이에요. 내가 마음을 다하고 영혼을 다하고 뜻을 다해서 하나님을 섬기면, 예수님의 말씀처럼 영과 진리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사람이 되면 이러한 축복을 주시겠다 라는 이 말씀을 오늘 내 마음에 새기면서 참된 예배자가 되기 위해서 신실과 진실과 하나님 앞에서 온전한 믿음으로 오늘 하루 살아가기로 결단하는 이 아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